이 지금 여행사가 앞으로 존속할 수 있을지 지금 그게 상당히 궁금합니다.
여행사도 몇 군데만 살아남을 거예요. 이, 이런 화상이나 이런 미팅하는 게 점점 익숙해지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어떤 분들은 계속 이게 유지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일단 백신이 나오고 치료제가 나오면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이게 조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좋은 부분만 취합해서 조금 더 효율적이고 사회가 더 지속 가능성한 부분으로 조금이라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게 생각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면대면으로 만나서 서로 간의 그런 그 상호작용이 하는 것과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는 것은 차이가 너무 많죠. 보완의 역할이지 대체의 수단은 좀 아니지 않을까. 뭐 이러닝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이러닝만 가지고는 안 돼서 뭐 blended learning 뭐 이렇게 뭐 뭔가 혼합해서 할 수 있는 뭐 flipped learning 뭐 이런 형태의 그 복합적인 게 이루어져야 제대로 된 교육. 요즘은 선생님들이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학생들한테 정말로 잘 가르칠 수 있을까, 본질적인 게 다시 되새겨서 그거를 온라인 서비스로 그 만들려고 하는 본질적인 게 좀 더 더 살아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비대면 디지털 대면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개입할 여지가 충분히 있고, 그리고 아바타 형태로 이제 사람처럼 형상을 가지면 거부감도 없어서 그런 형태의 원격 화상 시스템이라든지 특히 이제 페이스북이 생각하는 가상현실 같은 에스엔에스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다 그런 형태로 진화를 해서 인공지능과 사람과의 협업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게 포스트 코로나의 하나의 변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은 변화 중에 하나가 교육 쪽하고 그 의료 쪽인 것 같아요. 광고 시장도 그렇고 또는 지금 현재 제일 바빠진 사람들이 사실은 택배거든요.
택배 로봇 같은 거라든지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경우가 코로나 때문에 그 시장의 진입이 훨씬 더 빨라진다거나 또는 그 시스템을 도입하려는 업체들이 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한다거나 그런 움직임이 코로나 때문에 더 있을까요?
자율주행이나 인공 뭐 로봇이나 이런 부분들이 예, 실제 이렇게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부분에서는 어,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last mile mobility 이런 부분이 오히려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자율주행 같은 게 과거보다 더 늘어날 거라는 얘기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요즘처럼 이제 여러 가지 접촉에 의해서 감염이나 이런 걸 우려하기 때문에 그 공유 경제가 과거에 기대하던 거에 반대 방향으로 간다. 공유 경제가 무한정 커지는 데는 한계가 있다. 정책을 다, 다른 방향으로 정책을 수정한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긴 합니다.
무언가 효율적인 방법을 찾지 않을까. 뭐 예를 들면 뭐 공유 차량이 자동적으로 자기가 모든 세균, 세균을 좀 그 다음 손님까지 없애준다든지. 공유 경제는 저희가 피할 수 없는 트렌드일 것 같아요. 이 리소스도 굉장히 많지 않고 다른 솔루션을 좀 찾겠죠. 어떻게 이거를 조화를 시킬 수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했던 시스템의 환경이나 뭐 공기오염, 물오염 여러 가지 다 보면 우리가 깨어날 수 있는 굉장히 큰 하나의 전환점이 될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 부분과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이 상충되는 부분이 있는데, 사람이 하는 공장이라는 것들은 코로나 때문에 공장 문 닫아야 되는 상황인데, 반도체 공장 같은 경우는 거의 자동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은 최소한 투자되고 코로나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많은 이제 제조업체들이 그렇지 않아도 자동화 시스템이나 로봇 도입을 고민 중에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 자동화 시스템 도입이 좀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공지능이 결국 비즈니스적으로 한 발짝 좀 더 빠르게 디지털 전환이 천천히 변화할 거라고 예상했다라면 코로나 때문에 확 당겨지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만약에 진짜 모든 농사와 공장과 그런 것들을 다 로봇이 한다면 사람들이 여행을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도 많아지지 않을까.
저는 오히려 이렇게 그 완전히 확 바뀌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같이 융합되면서 어, 진행이 될 것 같고,
어, 애프터 코로나의 사회는 양극화가 되기 때문에 뭐 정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양극화 속에서 어, 살아남는 전략, 살아남는 방법, 살아남는 기술들, 어, 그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뭐, 어, 법률적인 부분들까지 같이 좀 얘기가 같이 고민을 하면서 어, 가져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개인적인 삶에 많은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쇼핑이나 뭐 교육 또는 건강 서비스, 또 여행도 거기 들어갈 테고, 그리고 또 기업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디지털 경제의 또 다른 새로운 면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건강관리 및 위생 이런 쪽으로 더 많이 이제 특화돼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제가 볼 땐 전반적인 한국에 대한 브랜드 이미지가 올라왔어요. 이 기회에 <laughs> 다른 것들도 다 이렇게 그냥 같이 어, 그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내가 전자랑 의료가 아니어도 지금 자긍심이 굉장히 조, 적이잖아요. 근데 하는 사람들의 자긍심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들, 내부적인 거, 또 외부에서 인정해 주는 게 있으면 비즈니스의 절반은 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화장품 같은 분야도 그렇죠. 뭐 중국 쪽에서는 한국 화장품들이 꽤 인기 있는 것은 들었는데, 동남아 쪽에 이 한국 화장품이 더욱더 브랜드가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고품질 큰 대형 티비에 대한 수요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프리미엄급 시장을 엘지, 삼성이 이제 프리미엄급 시장을 잡아가는데 이번 기회에 좀 더 더 자리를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
시스템이나 일하는 방식에서 스마트 워크나 이런 게 조금 더 많이 다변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사용자의 어떤 경험 이런 게 엄청나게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 기술과 함께 어, 연구해야 될 부분들이 많지 않을까. 유엑스, 유아이 쪽.
코로나 상황에서 사실 현금 주고받는 게 더 좀 어색했잖아요. 그 물질적인 돈을 바이러스 옮기기 때문에. 그래서 디지털에 대한 변화도 좀 더 이게 제도권 차원에서 디지털 화폐가 좀 더 가속화되는 느낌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일회용품 엄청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같이 쓰다 보면 아까 공유경제 나온 것처럼 같이 쓰다 보면 바이러스 옮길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일회용품을 임시적으로 이제 쓰게끔 해주고 하는데, 이 환경 부분이 향후 좀 코로나 계기로 어떤 식으로 될지 뭐 어떻게 좀 보시나요?
저는 사실 이게 환경 분야 해가지고 조금만 베네핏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오존층에 그 구멍 뚫린 것도 막혔대요. <laughs> 요번에 하도 공해, 그 이런 그 공해 물질 그런 게 안에서, 아, 그리고 그 공기 오염이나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환경 지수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게 있어서.
다른 면은 또 뭐냐, 비대면으로 우리가 물건을 구매하다 보니까 포장재가 너무 많이 나와요. 사실 굉장히 좀 미안하죠. 이렇게 냉동 제품 냉매를 잘라서 화분에다 좀 화분 뭐 거름이 되는 것도 개발했다고 하는데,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포장을 줄인다든가 아니면 다회용기, 뭐 내한테 받을 수 있는 거는 다르게 좀 뭐 포장을 해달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또 아이티 기술이 좀 모아서 이렇게 포장하는 것들도 좀 생겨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동화 관련되는 공장 스마트 팩토리도 있지만 물류도 이제 뭐 자율주행차 같은 거가 도입된다거나 드론 도입된다거나 해서 어떻게 보면 전기를 사용하는 뭐 자율 시스템이면 아마 그 내연기관보다는 자동차는 다 전기 형태로 가기 때문에 이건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는 부분, 그래서 전기가 늘어나면서 이제 그 약간 친환경 형태.
넷플릭스나 뭐 또 오투오나 뭐 이런 쪽에 또 시장이 또 커질 수도 있고, 또 이걸 하나의 기회로서 오히려 개인 미디어나 이런 쪽이 또 클 수 있는 시장이 있을 수도 있고, 광고 쪽도 시장이 또 기존보다 훨씬 더 세분화된 개인화된 광고 시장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보편적인 삶에 대해서는 굉장히 가정, 가족 중심적으로 가고 지구 중심적으로 가고 환경 중심적으로 가고 아이티도 효율성으로 갔기 때문에 지구하고 공존 공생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이런 쪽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바뀌고, 그다음에 법률적으로도 우리가 또 굉장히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된.
일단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 전 국민, 전 세계적으로 이런 위험에 대한 바이러스도 일종의 자연재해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뭔가 예상치 못했던 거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공감대들이 많이 형성되지 않을까 싶어요. 미국 같은 경우가 공공의료 시스템이 좀 많이 안 돼 있다 보니 바이러스에 대해 대응이 좀 어려워지고 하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저희 나라는 사실 환경오염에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 공장들이 많이 이, 삼 년 만에 세워졌는데, 미세먼지가 바이러스를 대응해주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위험에 대한 준비들이 미리 준비를 해야 한다는 공감대 형성에서 예산들이, 공공 예산들이 많이 글로벌하게 많이 또, 또 집행이 되고, 그래서 그런 쪽의 비즈니스를 보시는 분도 좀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이제 업계 분들이 어, 그동안에는 굉장히 막 globalization 해가지고 막 글로벌 정보 받고 글로벌로 수입하고 수출하고 뭐 그런 이렇게 글로벌 글로벌 하다가 이제는 되게 로컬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뭐 여행도 로컬로 가고 뭐 원료 같은 것도 예전에 해외에서 수입했다면 이제는 원료도 다 로컬 원료를 쓰고 유통도 로컬에서 유통하고 그러면서 어 그렇게 이제 로컬로 하다 보니까 당연히 탄소 발자국도 줄어들고 환경적인, 그러니까 친환경적인 거를 자연스럽게 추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 어, 실질적으로 지금 뭐 에프엠씨지 쪽에서는 많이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